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예레미야 십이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의 삶이 결정됨을 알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시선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게 하옵소서. 한 곳을 바라보기 위하여 우리가 고정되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보다 크고 넓은 곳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묵상 단어는 시선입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악인의 궁극적 종말, 예레미야의 항변 일 절부터 사 절, 일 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이 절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삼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사 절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하나님의 응답 오 절부터 십삼 절. 오 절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육 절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칠 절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팔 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구 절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십 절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십일 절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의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십이 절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십삼 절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회복에 대한 약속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십사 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십오 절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십육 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십칠 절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십이 장은 십일 장 십이 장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십일 장 후반부에서 언급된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에 대한 암살 음모 사건과 직접적인 응답을 구체적으로 진술함으로써 사악한 유다 거민들의 비참한 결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징벌의 궁극적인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회개와 회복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약속을 파기한 것입니까? 주변을 보았고 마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살해 의도가 있었던 아나돗 사람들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아직 예레미야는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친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시선을 고정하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우면 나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기하거나 의욕을 상실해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나를 이렇게 만든 다른 사람에게 화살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의 시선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운 문제가 쉼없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문제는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 문제를 이길 수 있다고 그리고 믿으십시오. 오 절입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고향 사람들에 의한 핍박은 기껏 사람들과 달리게 하는 정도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닥쳐올 핍박은 마치 말과 달리기 시합을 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즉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핍박이 예레미야에게 앞으로 찾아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고향 사람들인 아나돗 사람들에 의한 위협이나 핍박은 앞으로 닥쳐올 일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므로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굳게 먹으라는 말씀입니다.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누구나 사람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문제 안에, 인생의 괴로움 안에 하나님의 더 큰 섭리와 은혜가 숨겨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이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깊은 바다로 가지 않고 얕은 물가에서만 머뭇머뭇거립니다. 말과 경주하려면 보행자와는 겨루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게 하옵소서. 둘째, 멈추어 서서 굳게 서 있게 하옵소서. 셋째, 넓은 데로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고난 안에 더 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더욱 인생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여 흔들림 없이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말과 경주하는 것처럼 작은 것을 이기고 큰 싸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